가지면서 채우려고 하는 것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보관함만 못하다. 가지고 있으면서 채우려고 하는 것은 이미 있는 것을 보관함만 못하다를 한자로 새겨뒀습니다. 지영지 불여기. 지영지.
가질 지, 말이을이, 찰 영, 갈 지.
가지고 있으면서도 가득 채우려고 하는 것은 불여기.
아닐 불 같을 여, 그 기 이미 이.
이미 가, 있는 것을 지키는만 못하다. 가지고 있는 것을 채우려 하지 말고 그 가지고 있는 것을 그냥 지키려고 애쓰라 그런 말이죠. 채우려고 하지 말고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오히려 더 바람직하다 그런 말입니다. 그 상태가 오래도록 유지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에너지가 붙어가지고 저절로 차게 되죠. 지영지 불여 기. 지금까지 사색명상 사백삼십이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